안녕하세요. 근육몬 귀염둥이입니다. 1년이 지나서야 약속을 지킵니다. 마음의 숲 출판사에서 도서 이벤트와 함께 리뷰를 부탁해 주셨었는데 이렇게 미뤄져서 죄송합니다. 저는 사실 이런 감성적인 분위기의 책을 좋아하지 않아요. 제 생각에 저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것보다 감성적인 기질이 다분하기 때문에 책을 읽을 때는 좀 더 객관적이고 설득력 있는 제가 가지지 못한 면을 보충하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이 책이 처음엔 잘 안 잡혔어요. 그리고 폭식이 시작됐던 초반에는 같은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찾아봤었거든요. 당황스러웠는데 누군가한테 물어보질 못했으니까. 근데 이게 3년, 4년 시간이 막 지속되다 보니까 이런 비슷한 감정선을 또 찾아서 본다는 게 힘들더라고요. 공감이 주는 위로는 저한테는 큰 도움은 안 됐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딱 표지부터 아기자기한 이 느낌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야 제대로 읽었어요. 이게 보면 되게 이게 보면 되게 금방 읽힐 것 같잖아요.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짧은 호흡으로 보여지는데 이게 그림체만 아기자기해요. 생각보다 되게 많은 시간이 담겨져 있어요. 책을 읽으려면 1시간이면 읽어내는데 이 속에 작가의 다사다난했던 폭식의 삶이 생생하게 담겨져 있다 보니까 저는 읽는 내내 무겁고 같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저는 이 세세한 감정선을 제 나름대로 다 겪어보고 알고 있기 때문에 제 경험, 감정, 그때의 모습이 같이 비디오처럼 읽히더라고요. 저는 지금은 폭식증이 있었는지도 모르게 다 나았지만 마음속 언저리에 그 버튼이 작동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은 있어요. 이걸 읽으면서도 아, 괜히 잘 극복했는데 다시 이 버튼이 생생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했어요. 그만큼 폭식증 속에서 느끼는 디테일한 감정들을 정말 잘 기록해 놓으셨어요. 근데 일부러 기억하려고 하지 않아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아직 생생한 거겠죠. 진짜 이런 마음의 병을 가진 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생각 속에 갇혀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거기서 빠져나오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. 생각이 생각을 잡아먹고 그 생각이 내 행동이나 삶을 더 무기력하게 만들죠. 끊임없이 생각을 교정하려는 생각을 하고 더 나아지려는 생각을 하고 그러다 안 되면 나를 자책하는 생각을 합니다. 내가 행동할 수 있는 순간은 먹는 순간인 거죠.
작가가 나아졌던 방향과 저의 극복 경험을 봤을 때 강제성이 있는, 규칙이 있는 사회로 나가는 것. 그러면서 생각보다는 행동이 더 많아지는 게 도움이 됩니다. 내가 하찮고 뚱뚱하게 느껴져도 다시 하루를 시작하는 용기를 배워야 되고, 그러다 보면 사라지는구나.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평가는 몇 초만 견디면 결국은 내 생각이 내 삶의 중심이구나를 계속 알아가야 됩니다. 행동이 반복돼야 건강한 생각이 다시 자리 잡혀요. 폭식증의 배경에는 다들 사연을 가지고 있어요. 사회적인 압박으로 시작된 것 같지만 근본적인 문제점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. 바쁘게 살면서 잡생각이 들 틈 없이 행동하면서 그 틈 사이에 자신을 찾아가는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다이어트는 당연히 하시면 안 되고요. 지금까지 근육몬 귀염둥이였습니다.